안녕하세요. 스며드는 책 읽는 소리 봄향 김미경입니다. 곽성숙 선생님께서 쓰시고 우리 글에서 펴낸 차꽃 곽성숙님의 제2시집 박공널의 시옷이 되어 중 한 편의 시를 낭독합니다. 2월 곽성숙. 새끼손가락처럼 짧은 달, 따지기에 흙, 향, 풀 향이 풀려 마음 한켠 잘 살아보자 추스르니 어느 결에 훅 지나가는 아쉽고 아까운 달 2월. 봄이 가까워지고 있다고 서로서로 누군가의 사랑이니 아프지도 풀 죽지도 말자고 미리 부탁하는 겨울이고 봄인 2월. 따지기. 이른 봄 얼었던 흙이 풀리려고 할 즈음.